으아, 얼른 도망가! 해적왕 황백이. 그럼 출발. 으아! 타! 뚝배기! 뭐야? 뭐야? 저 새끼 살았어. 오씨, 깜짝이야. 아, 아이, 젠장. 내 실력을 보여주마. 뚝배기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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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한 대는 쳐봐. 뚝. 오이, 어. 야씨, 한 방이 왜 이렇게 세? 잘 가라. 굿바이. 샤샤. 자, 한번 날아볼까? 후! 아, 아이씨. 아, 이런 젠장! 오리를 안 먹어본 지가 꽤 됐구나. 맛있겠어. 엉덩이살. 자, 오늘 야식은 오리구이.
하하! 아, 여기가 아니야! 하, 번지 인생. 진짜!
구독과 좋아요는 고마워. 알림 설정은 안 해도 돼. 구독 안 하면 뚝 빼기. 그럼 굿바이.